제가 제일 싫어하는 인간 유형. 네가 사람이 아니라면 그 1에서 9등급이라고 말씀드리는 인간의 등급은요, 그래도 사람이에요. 나는 인간 쓰레기야. 나는 그래도 뒤끝은 없잖아. 왜 그 사람을 옆에 두시려고 하나요? 버릴 물건은요, 빨리 버려야 돼요. 나한테도 못할 짓이지만 그 쓰레기한테도 못할 짓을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월에 2020년의 마지막 날인 12월 31일입니다. 제가 오늘도 사무실에 나와서 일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좀 사무실 정리정돈도 하고, 예, 제 개인적인 그런 2022년 한 해 동안 사무실에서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면서 사무실이 아니라 개인 서재 같은 느낌으로 와서 잠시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이제 곧 집에 들어가서 가족들과 함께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아는 변호사가 제일 싫어하는 인간 유형은 어떤 유형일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제가 라이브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극혐, 아예 거의 극혐도 아니죠. 그냥 이런 류의 인간은요, 그냥 아웃이에요. 관계를 맺지 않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바로 뒤끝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되게 이상한 게 언젠가부터 뒤끝이 없다는 걸 굉장히 쿨하고 그런 사람처럼 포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옛날부터요, 뒤끝 없는 인간은 상종을 하지 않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자, 왜 뒤끝이 없을까요? 내 안에 있던 감정, 일말의 감정도 남기지 않고 모두 다 쏟아내기 때문에 없겠죠. 내가 안에 생각했던 거. 우리 사회는 관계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사회는요, 관계예요. 관계의 집합체가 사회를 이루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저 사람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뒤끝이 없다는 건 내가 쟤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모든 것을 그 쓰레기 같은 생각까지 다 끄집어내서 말로 하고 행동으로 하니까 이제 더 이상 쏟아낼 게 없으니까 뒤끝이 없는 거죠. 그렇게 쏟아내고도 뒤끝이 있다면 그건 완전 사이코죠. 싸패 내지는 그냥 미친놈, 미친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뒤끝이 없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자, 우리가 관계에서는요, 서로 지켜야 될 약속이 있어요. 그리고 그걸 떠나서 공자님은요, 사람이 사람답기 위해서 해야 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는데, 논어를 통해서. 근데 그 중에 하나가요, 유소불위예요. 유소불위가 뭔가요? 하지 않는 바가 있어야 돼요. 사람이라면. 네가 사람이 아니라면 기대도 하지 않지만 네가 최소한 사람이라면 그 1에서 9등급이라고 말씀드리는 인간의 등급은요, 그래도 사람이에요. 그 밑에 등급 외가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등급 외는 뭐예요? 공자의 표현에 의하면 벌레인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유소불위, 하지 않는 바가 있어야 돼. 내가 아무리 머릿속으로는 뭔가 변태 같은 쓰레기 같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생각은 자유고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진 않으니까 모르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근데 그 생각을, 그 쓰레기 같은 생각을 끄집어내는 순간 이제 그게 뭐예요? 그게 무소불위죠. 거침이 없는 거예요. 거침 없다가 좋은 표현이 아니라 아나무인? 아니면 무소불위. 하지 않는 바가 없다. 사람으로서 하지 않는 바가 없다. 그게 무소불위잖아요. 하지 않는 바가 있어야 사람인데 무슨 짓이든지 하는 인간. 그런 사람이 바로 뒤끝이 없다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돼요? 제가 나한테 쏟아낸 그 수많은 궤변들을 나는 이제 그걸 받겠죠? 그러면 내 안에 그게 쌓이죠. 나는 그래도 사람이잖아요. 나는 유소불위야. 나는 사람으로서 하지 않는 바가 있어. 그러면 저놈이 나한테 궤변을 쏟아냈다고 해서 내가 그걸 쟤한테 또 쏟아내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못하죠. 왜냐면 그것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거를 얘가 아닌 엉뚱한 사람한테 또 쏟아낼 수도 없는 거예요. 그건 더 말도 안 되는 일이니까. 그럼 나는 그걸 내 안에 가만히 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궤변들을. 해소되지도 않는 그 궤변들. 이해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궤변이잖아요. 그렇게 됐죠. 저놈은 쏟아냈고 나는 내 안에 가득 찼죠. 그 궤변들이. 그런데 쟤는 뒤끝이 없대요. 그리고서 오히려 그 쏟아낸 걸 받아낸 나를 비난해. 더 나아가서 플러스 알파. 쏟아낸 것도 부족해서 그거를 내가 속으로 사람이기 때문에 사귀고 있는 그런 나를 또 비난해. 그래서 여러분, 그런 부류의 사람은 안 됩니다. 빨리 버려야 될 첫 번째 사람이에요. 그런 말에 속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가스라이팅이라고 얘기하시는데 그런 말 있죠. 나는 그래도 뒤끝은 없잖아. 그런 말에 또 속아. 그래서 아 그래, 저 사람이 뒤끝은 없지. 근데 문제는 그게 다시 채워져. 금방 채워져요. 그리고 또 쏟아내 나한테. 그리고 자기는 또 뒤끝이 없대. 또 비워. 그리고 또 채워. 나는 계속 그거를 어디 버릴 데도 없고 계속 그거를 내 안에 쌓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자기를 의심해. 아, 나는 뒤끝이 있는 사람인가? 뒤끝이 있는 건 나쁜 거지. 그런 말도 안 되는 또 궤변에 속아서 스스로를 방치하는 거예요. 나 자신을 방치하고 인간답지도 못한 저런 놈과 관계를 끊지 못하고 계속 그렇게 당하게 되는 거죠. 본인 스스로 그게 무슨 자랑이냐, 난 뒤끝이 없어 라고 하는 인간들이 있으면요, 그냥 여러분 버리셔야 됩니다. 구제불능이고요. 나는 사람이 아니야 라는 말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공자님이 말하는 성기사가 뭔가요? 저 사람의 말과 행동을 가지고 저 사람이 어떤 놈인지 평가해내는 것이 성기사잖아요. 그게 방법이잖아요. 근데 이미 말했어요. 나는 인간 쓰레기야. 그렇게 말하는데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랑 관계를 왜 맺는 거예요? 뒤끝이 없는 건 좋은 거지 라고 말도 안 되는 나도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 사람과 관계를 맺어야 되는 이유를 내가 만들고 있어요. 이혼 상담을 할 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얘한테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어요. 이미 많이 줬어. 이미 결혼생활 한 10년 됐어요. 얘는 똑같은 잘못을 계속해. 그때마다 나는 기회를 줬어. 근데 지금도 아직도 기회를 더 주고 싶대요. 왜 그 사람을 옆에 두시려고 하나요? 옆에 둬야 되는 이유를 왜 찾고 있나요? 저 사람이 기회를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기회를 그냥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이미 알죠? 쟤는 변하지 않을 거 이미 알고 있어요. 저보다 더 잘 아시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버릴 물건은요, 빨리 버려야 돼요. 버리지 않으면, 우리가 쓰레기를 버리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쓰레기가 깨끗해지나요? 쓰레기가 부패하죠? 그럼 뭐예요? 더 악취가 날 뿐이에요. 차라리 처음에 깨끗한 쓰레기는요, 그냥 갖다 버리면 누가 가져가요. 근데 이제는 막 악취가 나서 부패해서 악취가 나는 쓰레기야. 그러면 내가 이걸 들어서 갖다 버리는 것도 힘든 일이고, 갖다 놓으면 주변에서 또 욕한단 말이에요. 주변에서 가져가지도 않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나한테도 못할 짓이지만 그 쓰레기한테도 못할 짓을 하는 거예요. 쓰레기도 쓰레기 나름대로의 쓰임이 있는데 그 쓰임조차 내가 못되게 막아버린 거죠. 그 쓰레기가 부패하게까지 만들어버렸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서로서로 괴로운 일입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나는 뒤끝이 없잖아 라고 당당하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 놈이 있다, 년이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버리셔야 됩니다. 더 볼 것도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유익한 아류 논어를 통한 사람을 평가하는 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사람은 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될 부분이 있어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나랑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 그 선을 넘는지 넘지 않는지는 여러분들이 평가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진짜 이번 시험 잘 볼게요. 제가 등수 올라야 쌤 겨우 같잖아요.
두둥 두둥탁 두둥탁.
또 만들었어.
어때?
아까 때도 나는데?
대단하지? 같이 놀 거야. 미나토를 못 넣었는데 구미랑 두둥. 어때? 마음에 들어?
응,
여기다 걸어줄까?
괜찮아.